자, 공통접선이다 그랬어요. 예를 들어 원이 이렇게 있어요. 그것도 원이 이렇게 있어요. 자, 이 원과 이 원의 공통으로 접하는 접선 하나 그려볼게. 그럼 여기서 접하죠, 그쵸? 그때 이렇게 바깥쪽에서 접하는 걸 공통 외접선이라고 합니다. 이번에는 이렇게 접선을 그어보면 여기 접하고 여기 접하죠. 자, 이쪽 이렇게 안쪽으로 접하는 걸 공통 내접선이라고 불러요. 그러면 공통 외접선에서 이 접하는 접점부터 접점까지 이 부분부터 이 부분까지 거리, 이거 접선의 접선거리라고 하는데 접선의 길이, 그죠? 자, 구해봅시다. 이게 만약에 R이라고 하고 이게 만약에 R-라고 하고요. 두 중심 사이의 거리를 B라고 할게요. 이렇게. 그러면 지금 선생님이 구하고자 하는 이 녀석의 길이와 이렇게 평행선을 그었을 때 이 길이가 서로 어때? 같을 거야. 그죠? 그러면서 이 길이는 R 빼기 R-가 됩니다. 이렇게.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우리가 구한 접선거리, 외접선거리는 이거는 루트 D의 제곱에서 빼요. 무엇을? R 빼기 R- 전체의 제곱을 뺍니다. 이렇게. 되죠? 이렇게 구해낼 수가 있죠. 두 번째, 공통 내접선은 자, 이번엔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부분이 어디냐면 요게 여기. 자, 그렇다면 쟤를 여기다 평행하게 이렇게 선을 그어봐. 이렇게. 당연히 이렇게 연장선 그음이 만나는 게 90도로 만나겠죠. 그쵸? 돼요? 그러면 이제 요 길이는 얼마가 될 거냐면 요 길이 R과 R- 더한 길이가 돼. 그죠? 그럼 이제 우리가 구한 요 길이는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내접선 길이는 루트 D의 제곱에서 뺍니다. R 플러스 R- 전체의 제곱을 이렇게.
되나요? <clears throat> 자, 그런데 지금 선생님이 무슨 짓을 했는지 잘 봐봐. 공통 외접선 길이 구하려면 그 외접선을 갖다가 2점 아니면 2점, 그 두 원의 중심 아무 곳이나 좋으니까 한 곳까지 평행이동을 시켜버려. 자, 공통 내접선 길이 구할 때도 어떻게 했죠? 얘를 저쪽으로 평행이동 시켜버렸죠. 그쵸? 그렇게 다른 한 원의 중심까지 평행이동 시켜줍니다. 그러면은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아주 간단하게 해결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. 자, 보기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. 중심이 1,1이고 반지름이 2인 원이야. 이번엔 중심이 4,0이고 반지름이 1인 원이야. 그냥 이렇게 할게요. 이렇게. 자, 그 두 점 사이의 거리를 먼저 구해볼게요. 제가 얼마냐면 3의 제곱 플러스 1의 제곱이니까 루트 10이 되는 거야. 요 거리가. 그 다음에 공통 외접선 길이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외접선을 그어. 이거. 이렇게 외접선을 그어요. 90도. 90도로 만나겠죠. 그쵸? 그러면 <clears throat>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잖아. 여긴 반지름이 2고, 여긴 반지름이 1이고, 여긴 루트 10이야. 자, 내가 구하고자 하는 요 녀석을 따다가 여기다 이렇게 옮겨라 이거야. 그럼 여기가 1이니까 여기도 얼마? 1이 되겠지, 그치? 그죠? 요 녀석은 피타고라 정리에서 10 빼기 1이니까 루트 9가 되고 답은 얼마? 3이 되시겠다. 5번을 선택해주면 되겠습니다.